여러분 안녕하세요. 태태 부테스의 부태TV예요. 네, 반갑습니다. 아, 오랜만이에요. 아우, 좀 살 좀 찐 것 같은데. 네. 아, 제가 최근에 이제 역삼동 그 오른쪽으로 이제 그 뭐야 도곡동 그 사이에 그 과일 야채 이렇게 파는 데에서 이제 일을 하다가 좀 잠깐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안 찍는 사이에 많은 일들이 또 있었어요. 네, 뭐였냐면은 이제 제가 아는 사장님이 이제 같이 한번 과일 야채 소매 한번 해보자, 파이팅 해갖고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자 딱 이래가지고 이제 그 말씀을 듣고 제가 저 나름대로 이제 준비를 하려고 하고 있던 거를 접고 모든 걸 접고 이제 내려와서 이제 과일 야채를 시작했습니다. 이제 도매를 이제 당연히 가락시장에서 이제 띄고 물건들을 띄고 이렇게 아침부터 이제 저녁까지 이제 준비를 했는데 이제 처음에 이제 한 오후쯤 이제 가게 됐어요. 오후쯤에 도착하게 됐는데 이제 가게 상태가 솔직히 좋진 않았어요. 보기 좋지가 않았어요. 너무나. 네, 제 눈에는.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랬는데 이제 처음에 이제 사장님이 어떤 조건이었냐면은 이제 급여를 떠나서 일단 제가 야채는 솔직히 잘 몰라요. 근데 이제 과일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뭐 많이는 알지 못하지만 저 나름대로 이제 공부를 한 것도 있고 해가지고 이제 최대한 저는 이제 과일만 저한테는 이제 터치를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과일만은 제가 이렇게 뭐 마진이라든지 뭐 이렇게 진열이라든지 그런 부분에서는 제가 알아서 다 하겠습니다. 오케이, 알았어, 그렇게 해라 라는 거를 받아내고 이제 시작을 하게 됐는데 이제 점점 이제 시작을 하게 됐죠. 시작을 하게 되고 이제 포장이라든지 뭐 이제 기본적인 이제 단가 그런 측정을 이제 제가 다 했어요. 솔직히 그렇게 너무 저렴하게 팔지는 않았어요. 물건이 좋은 물건을 갖고 오시지 않았어요. 일단 첫 번째, 좋은 진짜 완전 A급 물건을 팔고 싶었는데 그러지 않았어요. 왜냐면은 그 사장님의 스타일이 좀 약간 좀 싸게 싸게 파는 약간 그런 게 너무 배어 있으셔갖고 그런 게 잘 안 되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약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많이 아쉬웠고 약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트러블이 하나하나 너무 많이 이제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제 좀 저는 저 나름대로의 이제 그게 있어요. 일부러 판매하는 것과 일부러 판매하지 않는 물건도 있고 제 나름대로의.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귤 같은 거를 어떻게 어떻게 팔아야지, 어떻게 어떻게 팔아야지라는 그런 전략도 있고 그렇게 해가지고 물론 귤 같은 경우는 진짜 제가 귤을 제일 좋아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어요. 그거는 진짜 뭐 많이 팔았다고는 솔직히 하지 못하겠지만 그런 그 정도의 물건을 마진도 엄청나게 잘 남기면서 잘 팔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솔직히 좀 수입과일 같은 경우는 뭐 포도라든지 이런 거는 제가 좀 약하고요. 그런데 이제 그런 것도 하다 보니까 이제 저만의 또 노하우가 생겨갖고 마진을 잘 뽑고 있는데 뭐 너무 뭐 비싸다라는 약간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그분은 약간 매일 약주를 하시는 스타일이어서 이제 약주를 하시고 이제 저한테 이제 말씀을 하시고, 넌 너무 비싸니까 이제 앞으로는 가격 측정은 내가 할 테니까 너는 그냥 노래나 불러라. 노래 부른다는 뜻이 이제 멘트 치고 이제 계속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이제 손님들을 끌기 위해서. 근데 이제 제 나름대로 목표는 그거였어요. 제 타겟팅이 이제 3, 40대 좀 약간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자식들을 데리고 있는 부모님들, 약간 그 타겟팅이 그거였는데 일단 가게 자체가 너무 싸게 팔았어요. 너무 싸게 팔고 이러다 보니까 할머니들이 엄청 많았어요. 일단 할머니들이 엄청 싸게 파니까 막 대파, 조선 대파 같은 거 무슨 진짜 싱싱하고 그런 거를 1,000원씩 팔고 뭐 이렇게 1,000원에 갖고 와서 1,000원에 팔아요. 네, 미끼 상품이라고 하죠. 네, 뭐 그렇게 하고 뭐 딸기 같은 거 뭐 두 팩에 막 3,000원에까지 판 적도 있어요. 네모난 거 500g짜리 두 팩에 3,000원. 그럼 누가 안 사요? 그럼 사죠. 근데 중요한 거는 저는 뭐 싼 것도 중요하다고 물론 생각은 하지만 일단 싱싱함과 맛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거의 맛을 보자식이에요. 무조건 제가 가져오는, 저는 나중에 이제 제가 진짜 이제 앞으로는 이제 누가 같이 이렇게 안 할 건데 앞으로 제가 혼자 하게 되면 무조건 맛을 어떻게든 보고 물건을 갖고 오는, 저는 원래 그게 당연히 정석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렇게 했습니다. 그렇게 했는데 뭐 생각처럼 그런 부분이 좀 잘 안 맞았고요. 예, 그래갖고 일단 싸게는 팔았으니까 이제 손님들이 무조건 있을 수밖에 없고요. 일매출 한 300 정도 평균 이렇게 나왔던 것 같습니다. 너무 막 이렇게 크지 않은 선에서 뭐 잘 안 될 때 비 오는 날 이렇게 미세먼지 많은 날 일단 유동인구가 없으니까 매출이 많이 나올 수가 없는 거죠. 예, 약간 그런 부분에서는. 근데 이제 또 너무 초조해 하시고 약간 이런 부분에 대해서 너무 잘 안 맞아갖고 제가 결론은 아, 같이 못하겠습니다 이러고 이제 좀 좋지 않게 서로 이제 끝났죠. 예, 끝나고 지금은 뭐 연락도 안 하고 있고요. 뭐 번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와 이제 스타일이 다른 것 뿐이니까. 네. 그래서 이제 저는 다시 지금 이제 도매시장으로 이제 와가지고 다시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네, 그래가지고 뭐 아무쪼록 저는 과일에 대해서 제가 과일에 이렇게 좀 미치게 된 이유는 사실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과일이 이렇게 처질 때, 처진다는 거는 이제 과일이 이제 좀 약간 뭐 며칠이 지나면은 뭐 과일은 대부분 과일들은 이제 단단해요. 이제 점점 말랑말랑해지면서 이제 살짝 이제 터지면서 뭐 약간 뭐 이런 느낌인데 뭐 이렇게 저는 그때 너무 속상해요. 막 제 자식이 좀 아픈 것처럼 약간 그런 거라 뭐 약간 앞으로도 이제 뭐 계속 하겠지만 뭐 약간 이런 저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좀 저는 좀 마음이 아파가지고 지금 이런 영상을 올리는데요. 저는 지금 앞으로 사실상 제가 뭐 이렇게 막 산전수전 많이 막 이렇게 20대 때부터 혼자 막 이렇게 나와가지고 독립하면서 이제 일하고 계속 일을 했어요. 계속 이것저것 진짜 수만 가지는 <laughs> 아니고 몇 가지 일을 하면서 지금 아, 이거다. 내 인생에 이거를 한번 걸어봐야 되겠다. 꿈은 이게 아니에요. 꿈은 저는 이제 약간의 그 뭐야 그 반려동물 그 펜션 같은 거 하고 싶거든요. 반려동물 동반 펜션. 그게 이제 나중에 마지막에 꿈이고, 지금은 아마 한 적으면 10년, 한 15년 정도는 앞으로 제가 계속 이제 과일 쪽으로 이 길로 이제 나갈 것 같습니다. 이제 뭐 더 이제 과일은 해도 해도 끝이 없습니다. 과일은 해도 해도 끝이 없고요. 그래서 계속 공부를 하고 더 나아가서 이제 야채까지 이렇게 하고 싶은 생각입니다. 아무쪼록 맛있는 과일과 야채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조금 더 과일과 야채는 사실상 컨텐츠가 재미가 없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뭐 어떤 과일이 좋아요, 어떤 과일이 좋아요 그러면은 뭐 물론 저도 다 알지는 못하겠지만 성심성의껏 아는 대로 이렇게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감사합니다.
자, 딸기가 두 팩에 5,000원씩입니다. 딸기가 두 팩에 5,000원짜리가 8팩 나왔네요. 서두르세요. 어떤 거요? 요거 딸기 두 팩에 5,000원. 이제 8팩 나왔어요. 엄청 달아요. 저 뒤쪽에는 이제 설향 딸기. 설향 딸기가 지금 4박스밖에 안 남았네요. 최고 좋은 거 지금 알 좀 작은 거 4,000원이고 알 좀 큰 거 5,000원이십니다. 지금 나오는 딸기 중에 제일 좋다고 보시면 돼요. 엄청 달아요. 자, 5,000원짜리 딸기가 두 팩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서두르세요. 자, 신나는 토요일날 달달한 딸기 드시고 여러분들 행복한 주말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안쪽에는 자, 바나나가 두 송이에 5,000원. 바나나가 두 송이에 5,000원씩. 잘 고르셨어요. 어머니 잘 고르셨어요. 자, 좋은 거예요. 지금 그 정도면 당도 엄청 높은 거예요. 자, 아보카도는 11개 담으세요. 아보카도 11개 5,000원 드릴게요. 자, 아보카도가 수입이 잠깐 지연된다고 해갖고 잠깐 안 나와요. 아보카도가. 어떤가요? 아, 속이? 아, 좋죠. 네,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지? 좀 약간 이제 아보카도는 좋은 거를 말씀을 드리면은 계란형의 표면이 거칠거칠한 거. 그리고 이제 좀 색이 어두우면 어두울수록 익은 거, 익으면 익을수록 고소해져요. 아보카도는. 자, 10개, 엄마야. 자, 10개 5,000원인데 11개 담으세요. 11개 5,000원. 자, 안쪽에 계신 분들 바나나. 자, 바나나 두 송이에 5,000원 드리겠습니다. 두 송이, 스키바리. 자, 바나나는 두 송이에 5,000원 드리겠습니다.
자, 바나나는, 자, 카메라맨이 개똥같이 하네. 네. 자, 유튜브에 100만! 자, 유튜브 100만! 을 가고 싶은, 자, <laughs> 부태TV. 자, 안쪽에 이 과일을 좀 한번 딱 이렇게 봐주세요. 안쪽에 이 과일을 한번 이렇게. 자, 딱 이렇게 한번 봐주시고, 자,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자, 유튜브 100만, 100만 유튜버가 되고 싶은, 자, 부태. 자, 이렇게 오픈했어요. 가게를 이렇게 오픈해가지고 엄청 싱싱한 거를 매일매일 가락시장에서 이렇게 아침에 눈곱 떼면서 이렇게 공수해갖고 옵니다. 자, 여러분들, 싱싱하고 맛있는 과일들, 자, 골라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딸기가 두 팩에 5,000원입니다. 어머니, 딸기가 두 팩에 5,000원이라고 하네요. 자, 맛있는 딸기 드시고 신나는 주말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